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현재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소식인데, 바로 도지코인 킬러 시바이누 코인이 이 조만간 도지코인을 넘어서 이 밈코인 시총 일 위 오를 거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지와 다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받아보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의 올해 목표가 바로 구독자 천 명 달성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구독자 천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구독자 이벤트를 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다섯 분에게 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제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켜 놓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앞으로 불장이 찾아오고 코인을 찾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지기 전에 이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사이트 카테고리를 보시면 이 수많은 밈코인들 중에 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이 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처럼 일, 이 위에 위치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시총이 크게 차이나지 않기 때문에 조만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시바이누 레이어 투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시바리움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시바이누가 보유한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의 이 밈코인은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리플처럼 해외 송금 용도라든지 아니면 이더리움처럼 스마트 계약에 활용이 된다든지 이런 기능은 없고 단지 포인트처럼 이 교환 가치가 있다는 정도인데, 그러다 보니 유행에 민감하고 이 공급량이 많습니다. 이런 밈코인은 유명한 블록체인 이, 이더리움이나 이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 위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시바이누는 작년 팔월 이 자체 블록체인이 시바리움을 출시하였고 속도 개선, 확장성 향상, 이 거래 비용 절감 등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 출시된 지 일 년 만에 엄청난 성장을 보이며 이 이더리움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게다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큰 성장을 하기 위해 이 하드포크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을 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이니셔티브를 도입하여 최근 수동에서 자동으로 이 소각 메커니즘을 변경하였고, 이러한 발전은 레이어 투 네트워크와 이 더 광범, 광범위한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한 안정적인 수요 증가를 시킬 것이고, 이에 따라 이 시바이누에 대한 가격 상승 기대감을 어느 때보다 높이고 있으며 지금 일 달러까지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 다오 출신, 이 크라켄 프로의 선물거래 담보로 이 상장, rebranding 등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재료들을 모아가면서 다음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가격 테스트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만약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이 삼월에 있었던 이 가격은 돌파를 하고 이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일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이러한 폭등 아니더라도 수익 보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의 번호로 급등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코인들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하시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주시고 수익 보시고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